안녕하세요. 미라클라이프 미라클모닝 미라TV입니다. 2019년 11월 10일 34일째 11일 35일째 일기 읽어드리겠습니다. 감사하면서 감사 일기 쓰기 시작하면서부터 바뀐 기적 같은 저의 삶들을 여러분들과 함께 나누고 있습니다. 먼저 감사 먼저 읽겠습니다. 감사. 체인지라이프 일기 첫 단합대회 모임에 참가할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 감기 등 여러 가지 걸림돌들을 넘어서 좋은 사람들과 함께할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 특히 차를 놓고 움직인 것은 더욱더 감사했습니다. 강점 찾기 포인트 특강을 들을 수 있어서 감사했습니다. 진심 어린 긍정으로 상대를 바라보며 강점을 찾아주는 순발력과 지혜들을 배울 수 있는 시간이 감사로 다가옵니다. 교회의 예배 참석과 성가대 지휘를 할 수 있도록 여유 있게 서울 도착한 것이 감사합니다. 무엇을 선택할지 매 순간 선택의 기로에 서지만 그 선택들이 어떤 선택이든 감사로 다가오는 요즘 하루하루 순간순간이 감사한 삶입니다. 제가 카일기를 쓰기 시작한 것은요, 이 체인지 라이프라는 모임 때문에 시작하게 된 거였어요. 아마 제가 혼자 하려고 했으면 지금까지도 특별히 제가 책을 읽었거나 그러지 않았더라면 이렇게 동기부여가 되거나 제 삶이 이렇게 바뀌었으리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더더욱이 저는 또 교회를 다니고 있기 때문에 그동안의 교회의 여러 가지 모습들, 우리가 대중적으로 보여지는 건전한 모습도 있지만 그 안에 너무나 숨겨져 있는 수많은 비리들의 모습들도 있잖아요. 그런데 그 와중에서도 정말 교회 다님으로 인해서 더 이 감사의 시너지가, 회복의 시너지가 굉장히 빨랐던 것 같습니다. 행복입니다. 핑크 뮬러를 직접 만나고 사진까지 찍을 수 있어서 행복합니다. 로마에 있는 콜로세움을 경주에서 볼 수 있었던 것도 행복합니다. 마음껏 사진 찍는 제가 행복합니다. 어디를 가든지 편안하게 배려해주는 남편과 가족들의 마음이 행복을 줍니다. 늘 믿어주고 함께하듯 상황을 허락하는 남편에게 감사와 존경을 드립니다. 제가 이 체인지라이프 모임이 경주에 있었거든요. 이제 경주를 가서 제가 1박을 하고 새벽 첫 차를 타고 올라오는 이런 스케줄이었어요. 교회에서 또 지휘를 하다 보니까 그 지휘자는 누구 대타를 세워놓지 않으면 빠질 수가 없어요. 그래서 그렇게 이제 아침 일찍 왔는데 경주에 가니까 로마에서나 볼 수 있었던, 저 로마는 못 가봤거든요. 콜로세움을 경주에서 볼 수 있었어요. 그리고 엄마하고 그렇게 가고 싶었던 핑크뮬러를 보러 가고 싶었는데 거기서 보고 사진 찍고 너무너무 예쁜 모습들을 간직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남편이 늘 제가 어디를 가든지 믿어주고 배려해주고 이러는 남편에게 요즘은 정말 더 감사하고 더 존경하는 마음까지 우러나왔습니다. 남편을 존경한다? 굉장히 의아해 하시겠지만요. 저 정말 남편 이 존경이라는 말을 누구한테 보여주기 위해서 또 가식적으로 쇼 윈도우 부부라고 표현하죠. 저희도 한때는 그렇게 살은 적들도 있었을 것 같습니다. 제가 이렇게 고백하는 것이 남들 눈에는 좋게 보이고 남들 눈에는 착한 아내로 보이게 그렇게 살 수밖에 없었던 시간들도 있었던 것 같아요. 그렇지만 지금 제가 감사일기에 쓰는 이 존경과 감사와 사랑의 표현은 완전히 제가 감사일기로 기적 같은 마음의 회복과 누가 만들어준 거 아니고요. 남편이 평상시보다 더 잘해주는 것도 아니고요. 제가 이렇게 감사일기를 씀으로 인해서 변한 제 마음, 그러면서 변한 주변 환경들을 여러분 앞으로 들어보시면 더 기적 같은 삶을 제가 맛보는 것을 같이 들으실 수 있으실 거예요. 1만 시간의 재발견 읽고 있는데요. 장애물에 익숙한 사람은 그것을 극복할 방법을 제시해 줄 수 있다. 와, 이 말도 참 책은 많은 깨달음들을 주는 것 같아요. 장애물에 익숙한 사람. 우리가 살면서 장애물이라는 것은 여러 가지 것들이 있는데요. 이 장애물에 익숙한 사람이 그것을 극복할 방법을 제시해 줄 수 있다는 게 장애물을 많이 넘어본 사람의 이야기겠죠. 저도 살면서 이런 장애물들을 또 자녀들과 주변 사람들과 잘 함께 넘는 방법을 제시해주는 그런 사람이 되고 싶습니다. 35일째 일기입니다. 11월 11일 날 새벽 5시 35분에 작성하기 시작한 겁니다. 감사. 생활 속 작은 일상들이 감사합니다. 강아지의 반김들, 음악을 들으며 하는 집안일, 남편과 라면 끓여 먹기, 아이들과 카톡하기 등 감사합니다. 오후에는 다른 일정을 없애고 일찍부터 편히 쉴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 쉼이라는 단어를 감사와 평안과 행복으로 받아들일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 쉬면 안 된다는 압박감에서 자유로워지고 쉼을 통한 재충전이 정말 소중하다는 것을 느끼며 행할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
남편의 아픈 무릎을 마사지 해주고 싶은 우러나오는 마음과 행함이 감사합니다. 늘 일의 욕심과 공정과 정의로움의 욕심으로 몸을 아끼지 않는 남편의 몸을 제가 돌볼 수 있게 관심과 사랑을 갖는 것이 감사합니다. 요즘은 말 그대로 생활 속의 작은 일상들이 <clears throat> 지금은 더 행복합니다. 이때는 그런 것들이 이제 행복해지기 시작했고요. 그 다음에 저는 정말 쉬는 거를 몰랐던 사람이었어요. 그리고 쉬면 안 된다. 집에 일찍 들어오는 것도 안 되고 정말 일 중독에 이게 정말 제대로 하는 일인지 아닌지도 모르면서 바쁘게 살았던 그런 날들이 있었는데요. 쉼도 나의 삶을 풍요롭게 하고 풍성하게 하기 위한 어떤 재충전이다라는 것을 깨닫고 쉼을 주기 시작한 타이밍인 것 같습니다. 남편이 무릎을 많이 아파해요. 병원을 다녀왔다고 안 갑니다. 지금도 그러는데요. 그전에는 이런 남편을 보면 짜증을 내고 병원 가라고 소리 지르고 내가 의사냐 네가 의사냐 뭐 이러면서 그냥 다투기 일상이었는데요. 이제 남편이 아프다고 하니까 주열기라고 의료기기가 있는데 따뜻하게 몸을 따뜻하게 해주는 거거든요. 그걸로 남편을 무릎을 마사지 해주고 황토 찜질팩을 데워다가 남편 무릎에 대주고 이런 것들을 제가 직접 사랑하는 마음으로 존경하는 마음으로 우러나와서 할 수 있게 되었다는 게 정말 감사합니다. 행복. 일찍 일어난 이른 아침 음악과 차 한 잔의 여유가 감사하고 행복합니다. 오늘 하루 바쁜 일상을 한 잔의 차로 사색하고 담아내고 녹여내는 하루를 만들 생각에 행복합니다. 강의가 있는 날은 늘 설레이고 행복합니다. 오늘은 서울 사옥에서 강의가 있는 날입니다. 누구를 동기부여하기보다는 나는 강의를 하면서 나 스스로가 동기부여가 됩니다. 아직은 이런 수준이지만 나는 분명히 누군가에게 동기부여를 할 수 있는 사람이 될 것이란 생각에 행복합니다. 요즘 이때는 이제 5시 35분, 5시 반에서 6시 사이에 일어났던 그런 시기인데요. 아침에 일찍 일어나는, 그리고 또 그 아침에 차 한 잔을 하는 그런 고요한 일상이 너무너무 좋아지기 시작했어요. 저는 이렇게 새벽에 일어나는 사람이 아니었거든요. 그런데 지금 새벽에 일어나고 있습니다. 감사일기 쓴 지 35일째예요. 겨우 한 달 지난 거죠. 그리고 강의라는 것은요, 말로 들으면 되게 멋들어지지만 그냥 다단계 강의입니다.
강의를 조금 잘한다는 이유로 일찍부터 강의장에 서게 되었는데요. 서울에 있는 사옥에서 하는 강의인데 항상 저는 강의를 하면서 제가 스스로 동기부여 받습니다. 그리고 앞으로는 누군가 동기부여를 줄 수 있는 그런 강의를 하는 게 목표입니다. 그런데 이런저런 가방끈들이 짧아서 어떨지 잘 모르겠지만요. 그래도 도전합니다. 1만 시간의 법칙 재발견. 무엇이든 일단 그걸 단계에 도달하면 그 정도면 충분하다고 여겨지는 수준 이상으로 해내려고 스스로를 채찍질하는 경우가 아주 드물다. 어떤 일을 성취했을 때, 어떤 일을 해냈을 때, 아, 이만큼까지만 하면 너무 잘했어 라고 스스로 이렇게 자위한다는 거겠죠. 이 말을 들으면서도 야, 조금 더 한 발자국 더 가야 되는구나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오늘도 이렇게 여러분들과 저의 34일과 35일째 일기를 함께 나눴는데요. 직접 펜으로 쓴 글씨를 계속 제가 이렇게 읽어드리는 형태로 여러분들과 나누고 있습니다. 오늘도 아직은 구독자도 많지 않고 제가 이렇게 천천히 하고 있는데요. 굉장히 아날로그틱하고 멋스러운 어떤 PPT나 이런 갖춰진 모양도 아니지만 누군가 언젠가는 저와 함께 공감하는 그런 분들이 계시지 않을까 하는 생각에 저는 꾸준히 열심을 낼 겁니다. 여러분 함께 오늘 월요일 시작입니다. 2020년 2월 달인데요. 이자가 많은 달이네요. 2020년 2월. 그쵸? 오늘도 감사하고 행복으로 물들이는 그런 2월 월요일 첫 주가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